아우, 애들이 다 실력이 그대로야.
야, 그늘에서 보자 우리.
형 수건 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
다 탈 것 같은데.
왜, 왜, 왜?
부심. 얘가 여기 와야 되는데. 누가 축구부 하셨다고요?
어, 나, 뭐, 뭐, 몰라. 나 없었는데, 거기? 너네 막 축구 뭐, 뭐라 하던데? 뭔 얘기야?
아니, 지금 테스트 보시는 분.
아, 어.
이분, 이분이세요? 아, 메뉴요? 메뉴 아니?
야, 이거 여기 밑에는 촬영이 안 되네. 공이. 여기 위로 올려야 되는데.
음, 너무 가까이서 찍어갖고.
네, 확실히 아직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뛴다. 체력적으로.
네.
아, 진짜 이거 찍으니까 경기를 못 본다.
어쩔 수 없이 희생이.
오. 오, 나이스 패스.
천천히, 천천히. 응, 그거. 휘슬 없어? 들어가야 돼.
재밌네.
부심 지키겠구나, 이거.
섬세해.
아이고.
까비, 까비.
형 반지 끼고 해요?
어, 대회 때는 빼지.
네, 뺐는데.
혹시 모르잖아.
야, 반지가 부질없어, 범이야. 커플링 한 네 번째냐?
뭔 소리야. <laughs> 왜 이렇게 부풀려.
아, 반지 결혼하고 해. 아이. 아, 돈이 good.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안, 안 됐어. 아, 힘들어. 나와. 너 안 들어있는 거 아니야.
너 어디 갔지 너? 아, 여기 갔죠. 여기 바닥에.
아, 새끼 진짜.
아, 촬영 너무 힘들다 이거.
여기 아, 앉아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애매한 높이야 이거.
뒤에 듣고 뒤에 듣고 뒤에 듣고.
올라 현진이 올라 빨리 올라. 태우 저 깔았어요 깔아서.
야, 파워가 남다르시다 진짜.
민준아 몇 대 몇이야?
아이고
승일아, 형 깔, 깔 것 좀 하나만 갖다 줘.
어떤 거요? 바닥이요?
어, 아무거나.
너 나와. 나와 빨리.
왜? 내가 할게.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좋다. 어.
살, 살짝 약간 살짝. 어.
어, 좋아, 좋아.
난 또 카메라를 이게 올린 줄 알았다, 야. 차라리 카메라를 올려 위에다가.
아니, 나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포토 촬영 같은 거.
동영상 촬영하시는 거예요?
예. 승일이보다 두 살 밑에라고.
아, 저 지금 스무 살이니까.
아, 형 말 놔도 되지?
아, 여, 무슨.
<laughs> 형도 재현 에프씨 우리 얘, 얘랑 일기야.
네? 유튜브 찾아보면 나중에 니네 거 영상 올라. 아, 진짜? 지면 안 되겠다.
어, 너네도 볼 수 있어.
<laughs> 열심히 뛰어야겠다. 아, 지금 우리가 지면 안 올려. <laughs>
<laughs> 분석해, 너네, 너네 보고.
네.
튀기네.
연철아, 앉아봐.
한성대 뮌헨이야?
바이 바이 바이. 형, 형, 형.
아유. 올라가 올라가. 반대 반대.
빠르네.
그러다 수비에서 끄면 어떡해.
피해, 피해, 피해. 나이스
아나.
아니야, 괜찮아, 많이.
갖다 먹어, 아이씨.
아, 죽을 것 같아.
아, 나와 교체. 아, 근데 너 괜찮냐, 근데? 너 뛰어도?
안 돼. 하나, 하나 보고 있어.
지금 저기 들어가 있는 세 명 다 그거야? 아, 두 명이 그거야?
나이스! 잘했어! 잘 먹었어.
키퍼도 두 번이야? 키퍼는 제외야? 도훈이 두 번. 아, 아니다. 아니, 도훈 다 한 번이네.
승현아, 나 물 좀. 아, 여기 있다.
이렇게. 그렇지. 네, 드시고 있어.
딱 열한 명이야.
서구야, 이거 빨간불 안 없어지는데? 십일 분인데? 아니, 이거 뭐 네가 꺼진 다음에.
그럼 한 번 더 누르래, 한 번 더.
어?
한 번 더 누르래, 다시 촬영을 눌러야 된다.
아, 빨간불 계속 있어.
아니, 누른 게?
깜빡깜빡 거려야 돼? 여기, 아니 그냥 여기 깜빡, 아니, 저 빨간색 그냥 있어.
이렇게 내가 너네 가짜 주겠냐, 진짜. 말을 해도, 씨. 아, 이게 갑자기 토나네. 이게 용량이 꽉 차면 끊기는 건데. 보자마자. 진짜야?
와!
그래.
아.
어?
삼 대 일.
누가, 야, 누가, 누가 넣었어? 야, 누가 넣었어? 기태요. 누가 줬어? 용원이 형 슛 골포스트.
그러면 용원이 같으네.
너 다리 아픈가 보네?
어, 참, 말라니까. 아,
용원, 용원.
안 민망해. 통신치료 못 실천을 근데 그냥 아까 친구한테 공연하는
민영아. 알려줘, 보여줘. 동영상 영어.
이따 밥 먹을 때 알려줄게. 아, 근데 밥
야.
야,
태 마무리! 태 마무리!
아유,
아유, 야, 니가 그래서 문제야!
잘했어, 잘하긴.
나이스!
잘했어.
기태 마무리, 마무리, 아.
까지 마무리. 아, 미쳤어.
뭐 먹었냐, 어저께?
좀 마실래?
술 마셨어?
아유, 감사합니다.
담임 누구야?
저는 담임 그 모를걸 조금종이라고.
담임 누구였어? 또 딴 사람.
그리고 저 다 새로 오시는 분이었었는데.
아, 그래?
어, 저 안 보인다.
아, 유이코님.
야, 너 안 보인다고.
앵글이 안 보여. 어.
기다려.
나도 마지막은 안 가고 중국이랑
아까 뭐예요?
공 아웃되면
마지막에
거의 다 만났어.
방 많이
저 교체할게요. 기웅아 교체.
한번 밟았어.
네.
이거요? 이거요? 어, 두 개 다.
망했다 보자.
햇빛이 많이 없네. 너가 저번 주에 몸 아파서 안 났나? 무릎인가 어디?
아니, 저 머리 때문에.
아, 머리. 너가 그 이식 <laughs> 잘, 잘 됐어?
네. 네, 네, 네.
돈 많이 들고 와야 돼.
뒤에 빨간데 거기 한 거야?
그래야 조명
네.
근데 얘 얘기하더라고.
어, 야, 너 어떻게 알아?
너 그거 한 줄 알았어.
아, 승일이가 얘기했구나.
지금 머리 잘라야 돼요, 그래서. 아, 병원에서 밀어버려갖고 뒤로.
근데 되게 스타일 있게 밀었어. 어, 진짜 일부러 한 줄 알았어.
아니, 아니에요. 심각했어요, 이거. 처음 밀었을 때.
근데 왜 뭐 병이 원래 있었던 거야? 아니면
아니, 탈모, 탈모. 네. 아, 앞머리 M자.
진짜 오래 마지막
심해가지고.
벌써 스트레스 받고 나냐?
안 나와.
운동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유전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운동 존나 빡세게 했어 학교에서?
아니요, 학교 말고 학원에서.
화장실
입시.
거영이들 선발하고 다르.
근데 지금 왜 그래?
예?
지금 안 해서 그래 운동? 그렇게 빡세게 했는데 왜 이렇게 못해?
어떤 거요?
화장실
아, 잘한다 생각했어?
아니요, 아니요.
쟤는 그냥 다 까는 애야.
어? 뭘 닦아 존나 여기서. <laughs> 근데 예전보다 낫더라.
아니, 공이 안 가. 다 형한테 가요. 형한테 한, 형한테 한 열 번 간 것 같은데.
아, 나한테 열 번 갔어? 나 열 번 안 온 것 같은데.
예. <laughs> 왔어요.
<laughs> 내 생각인가 보다.
그래서 전 반대쪽에서, 아, 형 힘드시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이거. 야, 얘 불, 불러, 불러, 불러 달라고 하지 그냥.
어, 나 형 연결 된다?
안 줄 애들은 없는데, 어, 못 보거나 아니면 적절하게 위치가 잘 안 보이거나.
예. 예. 아, 저분, 아, 축구하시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맞지? 안 보여.
예, 폼이, 아, 일단 폼이 아닌데?
내일 가?
뻥친 거 아니야? 씨.
그런 것 같아요. 아, 폼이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 동아리에서 했다는 거 아니야?
예.
<laughs>
그럼 이제 안에 사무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아니, 폼이 저럴 수가 없잖아요.
좀, 좀 배운 사람이냐, 되게.
네, 아니에요.
야, 여기 다 녹음돼. 근데
누구라고 말 안 했어요. <laughs>
아니, 뭐, 내 견해를 말한 건데, 뭐, 그런 말하지. 요즘에 친구들은 왜 뜸해? 친구들은 한 명 여행 갔고, 현모는 다쳤다고 했고.
아, 동환이가 다쳤고, 현모가 둘 다 같이 했는데, 현모가 좀 빨리 회복돼갖고, 오늘 나오려 했는데, 아버지가 나오라고 하셔서.
동환이가 다쳤지.
너 할래?
유니폼 나, 나왔을 텐데, 지금.
나도? 나도 할- 내가 들어갈게.
꺼져! 끝나지 않나?
교체요?
안돼, 안돼.
어디서 시작하는 거야? 어, 저기 있구나.
날이 더워.
들어갈 힘도 없어?
오.
어, 다 계속 되는데? 녹음이?
네?
녹음이 계속 되네. 이거 원래 십 분에 끊긴다 그랬는데.
아,
아파.
아, 존나 아파.
슈팅하고 그러신 거예요?
어, 슈팅하면 꼭 아프더라고.
슈팅 되게 잘하셨는데.
아, 꼭 그렇기 때문에 아파. 감아차야 돼.
어디가 아프신 거예요?
발목.
아.
가만 차야 돼.
<laughs> 발톱 계속 삑사리 나. 한번 참았는데 존나 아파. 와, 이럴 것 같아.
가운데 봐줘, 내려와, 한 명.
대표 엄마가 <laughs> 경합을 못하니까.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오.
동환이는 지금 오래 걸리려나 그러면? 얘 병원도 안 가본다 그러고.
아, 아파, 씨.
애가 근데 병원 갈 시간이 없는 게, 네, 아침, 아침에 일곱 시 반에 일어나고 아홉 시 출근해갖고
알바 때문에? 그래도 가야 되는데.
밤, 밤 열 시에 끝나요, 밤 열 시.
점심시간 때 가, 점심시간 때라도 가야지, 얘기해서.
아, 좋다.
네, 되게 짧대요, 엄청.
그래?
그냥 가르치는 수영, 수영이니까.
모타로, 모타로 뛰었어!
어, 뭐, 뭐 하는데, 알바?
네.
아니, 이게 수영, 수영, 수영 강사.
아, 강사?
아니, 아니.
네.
모타로 뛰어쳤냐고. <laughs> 뛰었어, 이렇게.
그랬구나. 동환이 수영 강사 하고 있었구나, 지금.
아, 기태 좋다.
네, 애가 수영 원래 해가지고.
어.
아. 빨리 줘! 야, 기태가, 야, 빨리 줘! 하잖아. 그럼 빨리 줘야지. 기태 좋아, 기태 좋아. 화이팅 좋아.
아, 노련하셔.
어우, 좀, 살이 찌니까 저런 거만.
<laughs>
아, 좋아.
오씨.
야, 좋다, 이거. 야, 오, 저 잘하는데? 저 누구야? 야, 저거.
저 친구 좀.
그래, 그냥 끝나 이제 끝 끝내.
이십이 분이다.
아, 존나 얼마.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야, 둘이 꼭 할 만을 한다. 쟤도 그렇고, 쟤도 그렇고. 비슷해. 그렇죠, 형님? 체력이 비슷해.
아.
어, 쟤 정철, 정철은 되게 많이 뛴다.
아, 그래?
네. 진짜 많이 뛰는데? 체력이 왜 이렇게 좋지? 키 때문에 있어, 저거. <laughs> 이거 봐. 아, 진짜 많이 뛰어. 아, 좋아. 이거, 이거, 이거 컨트롤? 아. 어, 잘한다. 아.
아, 물 좀 먹어야지, 씨.
그 이호, 이호원이 동훈이 왜 이렇게 잘하지?
아우.
그죠?
동훈 되게 잘해.
동훈이 진짜 잘한다, 동훈이. 집이요. 아, 원년. 야, 저기 선심이 근데 두는 거야? 아, 이거 리그가 밀려나겠다, 이거. 리그.
여자친구 아니야?
네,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너무 아프다. 저기 핑크색. 진짜 많이 아프다. 과연, 경찰이? 아.
빠른, 빠른데?
빠르고, 아, 그러니까 그냥 잘해요. 아, 연수 형님 진짜 잘해.
저기 더 벌려 정주야.
동훈이 진짜 센스 넘쳐. 아, 까비.
야. 와. 돌아, 돌아. Nice good good. 야, 우리가 테스트 받아야 돼, 쟤한테. 제가 테스트 받아야 돼. 너, 너. 아, 아깝다. 너나 잘해! <laughs> 잘했어. <laughs> 어, 좋아, 좋아. 펠라이니!
어, 통 왔네.
아, 존나 힘드네.
찾아오기 존나 힘들지 않냐, 여기?
야, 맨 밑에서부터 뛰어 올라왔어.
어, 준비 다 했네?
와. 바로, 바로, 바로. 그렇지. 아. 슈팅 볼까요? 아. 까비.
왜 안 끝내지?
열한 시에 끝 아니에요, 이번 것도?
아니, 아니.
아니, 오 분이요? 오 분 쉬고 해야 되니까.
Referee! 오버, 오버!